안녕하세요. 5분 특강 종교인 소득 과세 오한나 세무사입니다. 종교인 소득을 과세를 하고 종교단체가 그것을 원천징수를 결정을 하고, 이러한 경우에 원천징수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과 상관없이 종교단체는 1년에 한 번씩 지급명세서 제출이라고 하는 의무를 갖게 됩니다. 지급명세서 제출이라는 것은 해당 연도에 종교인 등에게 지급한 소득의 소득자의 인적사항, 그리고 지급액, 원천징수 세액 등을 그 명세서로서 제출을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출 내역에는 종교활동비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교활동비를 규정을 하고 지급 기준을 정할 수 있는 것은 종교단체가 임의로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지급한 종교활동비에 대해서는 꼭 지급명세서로서 제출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종교단체가 다음해 3월 10일까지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18년도부터 시행이기 때문에 18년도 지급명세서는 19년 3월 10일까지 신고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급명세서 제출에는 제출하지 않았을 때 미제출 가산세가 있습니다. 1%만큼 가산세가 있는데요. 5천만 원을 그 한 해에 지급을 하셨다라고 하면 그 지급한 내역에 대해서 지급명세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 50만 원의 가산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뉴스 매체를 통해서 이러한 지급명세서가 2년 동안 종교인 소득에 대해서는 유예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신 종교인 소득 관련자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아직 법률로는 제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유예가 됐다, 유예가 될 것이다 라고 아예 배제를 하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제정이 안 됐기 때문에 1% 가산세 있는 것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제출 가산세가 없다고 하더라도 꼭 제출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종교단체에서 제출하는 지급명세서와 종교인이 신고하는 그 신고 내역을 국세청에서는 상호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단체에서는 꼭 이 지급명세서를 제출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한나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